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도덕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2학년 도덕 8강 자연과 인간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은 자연을 인간의 욕구나 이익 또는 필요를 충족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아 이성을 지닌 인간은 자연의 어떤 존재보다 우월하고 자연을 지배하고 이용할 권리가 있다고 보는 인간중심주의적 자연관과 자연의 모든 존재는 고유한 가치를 지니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의존하는 관계라고 보아 인간은 자연보다 우월한 존재가 아니라 지구 생태계의 한 구성원에 불과하다고 보는 생태 중심주의적 자연관으로 나뉘는데, 인간중심주의적 자연관은 산업화와 도시화로 인한 환경오염과 화석연료 소비로 배출되는 온실가스로 인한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유발의 문제점을, 생태중심주의적 자연관은 인간이 생태계에 개입하는 것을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여 경제발전을 제한할 수 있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어 경제성장과 환경보존의 조화를 추구하는 발전으로 자신의 욕구와 다른 사람의 욕구, 현 세대의 욕구와 미래 세대의 욕구의 조화를 추구하고자 하는 지속가능한 발전, 생물종의 다양성을 보존하려는 노력이 요구됩니다. 그렇다면 환경에 대한 가치관과 소비생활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과소비나 음식물 남기기, 일회용품 사용, 물 낭비 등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잘못된 소비들은 자원 고갈과 환경 파괴 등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고, 생태계의 자원은 유한하며 파괴된 생태계는 회복이 어렵고, 생태계의 자원과 환경은 미래 세대도 누릴 수 있어야 하므로 환경을 고려하는 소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제품의 원료를 만드는 것에서부터 제조와 유통, 사용과 폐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사용되는 물의 총량을 나타낸 지표인 물 발자국 고려, 자신이 사는 지역 인근의 무공해 농산물을 이용하자는 운동으로 농산물을 재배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환경 파괴 물질과 운송 과정에서 화석 연료 사용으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최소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로컬푸드 운동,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위해 도입된 제도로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에너지 효율 등급을 표시하여 1등급이 가장 효율이 높은 제품을 의미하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사용하는 등의 노력으로 환경 친화적인 소비 생활을 해나갈 수 있고요.
환경 친화적 삶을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잘 알아두셔야 하는데, 환경 파괴나 오염물질의 배출 정도가 생태계의 자정 능력을 넘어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어 다양한 습지 생물들의 서식지인 습지 보존을 위한 국제협약인 람사르 협약, 사막화 방지 및 토지 황폐화 현상을 겪는 개발도상국 지원을 위한 국제협약인 사막화 방지협약, 선진국의 온실가스 감축 의무를 부과한 국제협약인 교토의정서 등 전 지구적인 협력을 위한 국제협력 체결 및 이행이 이루어지고 있고, 산업구조를 친환경적인 신재생에너지 체제로 바꾸는 정책, 쓰레기 분류 배출제도, 자전거 전용도로 제도, 환경개선 부담금 제도 등의 환경보호 정책 시행, 환경오염을 감시하는 시민단체의 활동 지원, 환경보존에 관한 사회적 인식 개선 등의 사회적 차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에 더해 환경문제에 관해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일상생활에서 환경을 보호하려는 개인의 책임의식이 요구되며, 옷을 적절히 입어 냉난방 비용 줄이기, 음식물 남기지 않기, 물건 과대포장하지 않기, 환경 친화적 생활 방식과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생활을 습관화하는 등의 생활 속 실천 방법도 환경 친화적 삶을 영위해 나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1번 인간 중심주의적 자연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 인간 중심주의적 자연관은 인간은 자연의 다른 존재보다 우월하며 따라서 자연을 지배할 권리가 있다고 보고 자연을 인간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긴다고 공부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자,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면 1번 자연을 욕구 충족의 수단이 아니라 목적 그 자체로 본다. 자, 이것은 인간 중심주의적 자연관에 대한 설명이 아니죠. 자, 그러므로 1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부터 5번까지에 대한 보기를 읽어보시면 모두 인간 중심주의적 자연관에 해당함을 아실 수 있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햄버거 하나에 들어가는 쇠고기 100g만 해도 이것을 만들기 위해 열대우림 5.1제곱미터가 목초지로 변한다. 방목하는 과정에서 소는 목초지의 풀과 함께 지구에서 생산되는 곡물의 3분의 1을 먹어치운다. 우리가 1인분의 고기와 우유 한 잔을 얻으려면 소에게 22인분의 곡물을 먹여야 한다. 이처럼 햄버거는 열대우림 파괴, 사막화, 지구온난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을 햄버거 커넥션이라 한다.
자, 이 내용을 보시면 햄버거 커넥션은 햄버거를 소비하는 행위가 소를 기르기 위한 열대 우림 벌목으로 이어져 기후변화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보여주는데요. 자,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시면 4번에 인간의 소비생활은 환경에 영향을 준다가 정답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환경 친화적 삶을 위한 국가적 차원의 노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 환경 친화적 삶을 위한 국가적 차원의 노력에는 산업구조를 환경 친화적인 신재생에너지 체제로 바꾸는 정책, 쓰레기 분류배출 제도, 자전거 전용도로 제도, 환경개선 부담금 제도 등의 환경보호 정책 시행이 해당된다는 거 공부하셨었죠? 자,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면 1번 옷을 적절히 입어 냉난방 비용 줄이기. 자, 이것이 정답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환경 친화적 삶을 위한 국가적 차원의 노력이 아니라 개인적 노력에 해당을 하는 거죠. 2번부터 5번까지는 모두 환경 친화적 삶을 위한 국가적 차원의 노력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인간의 소비생활과 환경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1번 소비생활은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에 필요하지 않다. 자, 이것은 잘못됐죠. 소비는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꼭 필요한 행위로 환경 친화적인 소비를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번 환경 친화적인 제품인지 아닌지는 생산자만 고민할 문제이다. 이것도 잘못된 표현이죠. 소비자가 환경 친화적 제품을 소비하는 것 역시 환경 친화적인 소비생활을 실천하는 방법이 됩니다. 3번 소비생활에서 우선 고려해야 할 것은 제품의 가격, 성능, 디자인이다. 이것도 잘못됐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소비생활을 위해서는 소비하는 제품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하죠. 4번 소비는 필요한 것이지만 자원 낭비 및 환경 파괴가 될 수 있으므로 절제해야 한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5번 물질에 대한 욕망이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든 원동력이므로 소비는 어떤 경우라도 권장되어야 한다. 이것은 잘못됐죠. 인간의 잘못된 소비 행위는 심각한 환경 문제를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소비를 무조건적으로 권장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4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4번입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2학년 도덕 8강 자연과 인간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